오늘의 주인공은 EPL 득점왕 삼 회와 도움왕 일 회, 피에프에이 올해의 선수 이 회, 리버풀 역사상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자이자 이피엘의 킹 모하메드 살라야. 천구백구십이 년생 살라는 리버풀 소속 윙어야. 왼발잡이의 역발 윙어로 빠른 스피드와 골 결정력을 가지고 있어. 스피드를 이용해 상대 수비진 뒷공간을 한순간에 부수는 라인 브레이킹 능력이 매우 훌륭해. 또 살라는 스피드만 빠른 것이 아닌 특유의 빠른 잔발 드리블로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돌파를 해. 그리고 키는 작지만 상체 힘과 신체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 수비수를 등지고 힘싸움에서도 잘 버티는 포스트 플레이도 가능한 선수지. 거기에 살라는 정확한 슈팅으로 득점력까지 가지고 있어. 살라가 리버풀에 올 때까지만 해도 리버풀 팬들은 의문을 가졌었지만 리버풀이 리그 우승과 챔스 우승하는 데 크게 기여하며 살라는 월드 클래스 윙어가 되었어. 또 이집트에서 살라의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한다고 해. 실제로 이천십팔 년 이집트 대통령 선거에 살라는 후보에도 없었지만 무려 백칠십만 표를 받았다고 해. 이는 이 위였던 후보보다도 많은 표라고 해. 사실상 기권표를 날린 셈이지만 이집트에서 살라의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었지. 살라가 신는 축구화는 아디다스 X 크레이지 패스트 살라 Egyptian Nights Edition이야. 살라를 위해 제작되었으며 이집트 일몰에서 영감을 받아 블루 계열 퍼플색의 은은한 그라데이션과 빨간색의 포인트를 주었어. outsole은 역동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적의 접지력으로 빠른 가속을 이끄는 스터드로 만들었고, 앞쪽 부분은 일몰이 진행됨에 따라 마지막 햇빛에 빛나는 사막의 모래가 연상되는 형태로 제작되었어. 살라의 시그니처 로고도 확인 가능해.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구하기 어렵고 해외 직구로 구할 수 있다고 해. 오늘은 살라의 축구화를 알아봤어. 또 궁금한 선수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줘. 더 자세한 장비가 궁금하다면 장비충닷컴에서 확인해줘.